서방정토 극락세계 체험기. 관정 큰 스님. 제8장 화개견부라는 상품연화. 나는 다시 전에처럼 주문을 외우면서 연화를 타고 공중에 떠올랐다. 내 몸이 점점 커짐을 느꼈으며 이윽고 처음에 아미타 부처님을 배웠을 때의 모양과 같이 변했다. 관세음보살님께서 나에게 상품상생에 왕생한 사람들은 그들이 사바세계에 있었을 때 부단히 힘써 정진하였고 계를 잘 지켜 청정하기가 밝은 구슬과 같았다. 또한 부처님의 경전을 연구하는데도 노력을 아끼지 않았고 십악을 끊고 십선을 봉행하였으며 스스로가 수행한 법문에 근거하여 중생들을 가르치고 하나하나 딱 맞게 실천해 옮겼다.
몸소 힘써 정진하고 용맹정진하기를 10년을 하루같이 수행하여 육신의 수명이 다할 때까지 거듭 모든 공덕을 쌓았던 것이다. 한평생 살아생전에 선을 받들어 행하고 보시를 베풀며 큰 공덕을 지었기에 임종하는 순간에 바로 상품연화인 이곳에 왕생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상품상생에 왕생한 수행자에게 어찌 망상을 말하랴. 그들은 이미 망상이 없으므로 육근이 청정하며 그들 역시 보살의 경계에 도달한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자유자재로 변화할 수 있는 신통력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보살들은 함께 모여 한 송이 꽃으로 되고 싶으면 꽃으로 변하고, 탑이 되고 싶으면 전체가 탑으로 변하고, 돌이 되고 싶으면 전체가 돌로 변하며, 나무가 되고 싶으면 전체가 나무로 변할 수 있다. 상품 연화의 연못에 있는 가장 큰 연꽃은 중국의 성 4개를 합한 것만 하고, 아무리 작은 연꽃이라 하더라도 중국의 성 3개를 합한 것만 하다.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말레이시아 3개를 합한 것만큼 크다고 할 수 있다. 관세음보살님께서 내가 지금 바로 너를 데리고 연못에 가고자 하니 네가 가서 직접 보아라 라고 말씀하셨다. 우리들이 연화못에 이르렀을 때 상품세계의 연못은 확실히 다른 곳들과 달랐다. 연못의 주변 넓이가 중품과 하품의 연못보다 더욱 장엄했다. 겹겹이 난간이 둘러져 온갖 색의 빛을 발하고 여러 가지 싱그러운 향기가 내뿜어져 나왔다. 이 향기는 연꽃으로부터 뿜어져 나오는 것이었다. 연못 가운데에 큰 보탑이 있었는데 모양이 마치 높은 산과 같았다. 형태는 다각형이며 천만 가지 빛을 발하고 있었다. 또 그곳에는 아름다운 다리가 있었는데 못의 면적이 너무나 커 처음과 끝이 보이지 않았다. 하늘에는 보배다집과 온갖 보배구슬과 보배꽃들이 빛을 발하고 있었다.
그리고 연꽃은 몇 층이나 되는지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었으며 층층마다 탑과 전각들이 있었다. 또 연꽃 위에 사는 사람은 전신이 황금색으로 투명했고 옷은 매우 화려하여 각종 빛을 발하고 있었다. 이때 갑자기 관세음보살께서 나에게 이 안에는 인광스님이라 불리는 분이 계시는데 아느냐? 라고 물으셨다. 나는 황급히 대답했다. 그분이 어디에 계십니까? 그분의 존함을 이미 오래전부터 듣고 있었습니다만 그분을 한 번도 뵌 적은 없었습니다. 우리가 대화를 하는 중에 연꽃 안에 있던 30세가량의 남자 한 사람이 나타났다. 그러더니 갑자기 인광스님의 살아 생전의 본래 모습으로 변하는 것이었다. 나는 그분을 대면하자 너무나 기뻤으며 서로 예를 갖춘 후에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할 말이 너무 많아 그칠 줄 몰랐다. 많은 이야기를 나눈 가운데 어떤 것은 잊어버리기도 했지만 그러나 인광 큰 스님께서 나에게 제3 당부하신 말씀은 생생히 기억할 수 있다. 그대는 인간 세상에 돌아가면 모든 수행자들에게 다음 내용을 전달하여 주기 바라오.
내가 바라는 바는 다름이 아니라 이 내용을 수행자들에게 권장하고 꼭 받들게 해야 합니다. 자신의 총명만을 믿고 부처님께서 정하신 계율과 조사 스님들께서 제정하신 규율을 멋대로 고치거나 새로운 방안을 주장해서는 안 돼요. 큰 소리로 제도 개혁을 외치는 자는 도리어 계율과 위의를 무너뜨리고 불법을 망치는 것이 되나니 이는 실로 통탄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이요.
우리 세 사람은 함께 연화대를 내려와 큰 누각으로 갔다. 우리가 지나는 길에는 여러 종류의 기이한 새가 칠보로 장엄된 가로수의 금지옥엽 위에서 노닐며 하늘에서 울려오는 음악에 맞추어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염불소리도 조화롭게 들려왔다. 도처에 만개한 신선한 꽃과 싱그럽고 은은한 향기가 코에 스쳤으며 각종 공처럼 생긴 꽃들이 은은하게 빛을 내고 있었고 또 각종 진주 등, 만호 등, 유리 등이 일렬로 줄지어 있었다. 그 등에서 뿜어내는 온갖 빛은 매우 황홀하고 아름다웠다. 누각으로 들어서자 참으로 경계가 훌륭해 보였는데 나를 매혹시켰다. 누각에는 금빛 광채가 번쩍이고 바닥엔 각종 색깔이 빛을 내었다. 눈앞의 모든 것이 다 각각 스스로 광채를 내고 있었다. 인광 큰 스님께서는 우리를 데리고 누각 위로 올라갔다. 누각 위에는 각종 수정 거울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몸을 비출 수 있는 큰 거울이었다. 관세음보살님께서 소개하시기를 이 거울은 모든 사람의 원형과 본성이 청정한가 그렇지 않는가와 망상이 있는가 없는가를 비춰낼 수 있는데 비추기만 하면 바로 나타난다. 라고 하셨다. 누각 위 양편에 가지런히 배열된 의자는 모두 칠보로 되어 빛을 발하고 있었고 탁자 위에는 기이한 물건이 펼쳐져 있었는데 내가 보아서는 알 수 없었다. 관세음보살님께서는 내가 배가 고프다는 것을 아시고 나에게 물으셨다. 배고프지 않느냐? 나는 확실히 배고픈 것을 느끼고 있었기에 이 안에도 먹을 만한 것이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관세음보살님께서는 이곳의 음식도 하품하생의 생활과 같아 내가 무엇이 먹고 싶다고 생각하면 어떤 것이든지 바로 나온다. 라고 하시기에 내가 말하길 그것 참 좋군요. 저는 지금 다른 것은 필요 없고 흰 쌀밥과 배추국이 먹고 싶습니다. 라고 하였다. 말이 떨어지자마자 쌀밥과 배추국 모두가 내 앞 탁자 위에 놓여졌다.
나는 다른 분들은 드시지 않습니까? 하고 물으니 관세음보살님과 인광 큰 스님께서 우리는 먹고 싶지 않으니 어서 들게나 라고 하셨다. 이로써도 알 수 있듯이 상품상생의 수행자는 대부분 이미 보살의 과위를 이루었으므로 그분들은 음식의 욕망과 망상이 매우 적다고 하며 심지어는 이런 생각이 완전히 없다고도 했다.
이런 상황에서 나는 매우 부끄럽게 생각되었다. 다 먹고 난 뒤 빈 그릇과 젓가락을 탁자 위에 놓으니 순식간에 그릇과 젓가락이 보이지 않았다. 나는 궁금해서 관세음보살님께 왜 이렇게 되는 것입니까? 라고 여쭈어 보았다. 관세음보살님께서는 그것은 모두 망상에서 오는 것이다. 내가 배가 고프다고 망상을 일으키니 밥이 먹고 싶어진 것인데 하지만 사실은 바로 인간 세상에서 꿈을 꾼 것과 같다. 꿈을 꿀 때는 무엇이든 모두 있지만 깨고 나면 모두 없어지듯이 너의 먹고 싶은 망상에서 음식이 생기고 먹어서 배가 부른 후에는 먹고 싶다는 망상이 사라지니 음식물 역시 따라서 사라진 것이다. 라고 설명해 주셨다. 내가 계속 고개를 끄덕이며 듣고 있었는데 관세음보살님께서는 다시 보충해서
자성이 청정하면 먹고 싶다는 생각도 하지 않으며 어떤 것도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으니 마치 허공과 같아 한 물건도 없는 것이다.
그러나 만약 망상이 생기면 바로 허공 가운데에 구름이나 안개가 점점이 일어나는 것과 같다. 이 도리는 그대가 인간 세상에 돌아간 뒤 천천히 음미해보면 바로 그 뜻을 알게 될 것이며 그 가운데서 삼매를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상품연화에 왕생한 사람들은 망상이 매우 적어
모두 참다운 본래 성품 그대로이며 물러남이 없는 보살의 자리에 올랐다. 그러므로 아미타 부처님의 원력을 빌려 아름다운 꽃과 신선한 과일 등 매우 많은 공양물을 잠깐 사이에도 시방세계의 모든 부처님께 공양 올릴 수 있으며, 만약 설법 시간이 되면 천만억 보살이 연꽃 위나 혹은 누각 위, 보탑 위, 칠항대수 아미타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일곱 겹으로 줄지어 서 있는 보배로 된 거대한 가로수대 위에 앉아서 아미타 부처님께서 설법하시는 소리를 듣는다. 나는 관세음보살님께 여쭈었다. 지구상의 많은 사람들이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그들 왕생자의 친척, 친지들은 왜 극락세계를 보지 못합니까? 라고 하자
관세음보살님께서 지구에 사는 사람들 대부분은 망상과 업장에 가리워 모든 것을 제대로 볼 수 없다. 그렇지만 만약 일심으로 염불하여 망상이 없어져서 마음이 허공과 같아지면 지구에 사는 사람들도 극락세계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셨다.
나는 이때다 싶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관세음보살님을 향해 가르침을 청하였다. 그럼 어떻게 염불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며 어떻게 해야 가장 빠르게 득도할 수 있습니까? 라고 다시 여쭈었다.
그러자 관세음보살님께서 참선과 정토를 함께 수행하여야 한다. 그리고 일심으로 염불하고 염불하면서 참선을 하면 이것을 정토선이라고 하느니라 라고 하셨다.
나는 곧바로 다시 청하여 정토선을 어떻게 수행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묻자 관세음보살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시길 사람들이 두 반으로 나누어서 염불하는 것을 말한다. 이것은 극락세계의 중생들이 수행하는 방법이다. 즉 A반이 두 구절씩 나무아미타불을 외울 때 B반은 마음속으로 따라하며 듣기만 하고 이어서 B반이 두 구절씩 나무아미타불을 염송하면 그때 A반은 마음속으로 따라하면서 주의 깊게 듣기만 한다.
이러한 수행 방법은 피곤하지도 않을 뿐더러 염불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게 된다. 귀의 감각기관은 가장 영감이 뛰어나기 때문에 귀 안에서 스스로 염불을 하게 되는데 이는 곧 마음으로 염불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마음으로 염불하는 것과 소리로 하는 염불이 하나가 되면 불성이 저절로 나타나게 된다. 결국 고요하면 마음의 안정이 생기고 마음이 안정되면 바른 지혜가 생기는 법이다. 라고 하셨다. 관세음보살님께서는 시간이 많지 않으니 빨리 가서 아미타 불대탑인 연화탑에 가보자고 하셨다. 몇 개의 누각을 지나니 몸 옆으로 탑 꼭대기가 한 차례 스쳐 지나가고 오래지 않아 눈앞에 하나의 훌륭한 대탑이 나타났는데 마치 중국의 곤륜산과 같이 높고 컸다. 몇 층이나 되는지 정확히 알 수 없었으나 적어도 몇만 층은 되어 보였다. 이 연화탑은 몇 개의 각으로 되어 있는지 분간하기가 어려웠으며 탑 전체는 투명한 형태를 갖추고 있었다. 수만 가지 금빛을 내뿜는 탑 속에서는 나무아미타불의 염불소리가 은은하게 나오고 있었다. 두 구절씩을 아주 분명하게 염불하였는데 처음 한 구절은 도움을 청하는 것처럼 매우 애절하게 들렸으며 두 번째 구절은 낭랑한 소리로 힘이 있어 아주 친근하게 들렸다. 이 연화탑은 오직 상품 중생에 왕생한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었는데 이 탑은 매우 커서 형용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우리 인간 세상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을 것이다. 어쩌면 지구의 수천, 수만 배쯤 될 것 같은데 도저히 탑의 높이를 짐작할 수 없었다. 탑 안에는 여러 궁전들이 있었으며 모두 여러 가지 투명한 빛을 발하고 있었다. 상품 중생에 왕생한 사람들이 이곳에 오면 담이나 벽을 자유자재로 통과할 수 있어 아무런 장애를 받지 않았다. 위로 오르거나 내려오고자 할 때 단지 마음만 먹으면 눈 깜짝할 사이에 순간적으로 이동할 수 있으며 탑 속에는 없는 것 없이 모두 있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화장세계의 일체 중생과 모든 정경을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또 몇백억 모든 부처님의 불국 정토를 다 볼 수도 있었는데 만약 상품 중생의 사람들이 이러한 불국 정토에 가고자 한다면 역시 생각만 해도 바로 갈 수 있는 것이다. 정말 그 뛰어난 정경은 글로서는 결코 만분지 일도 제대로 표현할 수가 없을 것이다. 우리가 연화탑에 들어가니 몸은 마치 엘리베이터를 탄 것 같이 한층 한층 아무런 장애 없이 올라갔다. 연화탑은 투명하여 각 층 속에서 아주 많은 사람들을 볼 수 있었는데 전부 30세가량의 남자였다.
그리고 매 층마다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이 각각 다른 옷차림이었는데 대략 20여 종의 색으로 나뉜 것 같았다. 그러나 여인은 한 명도 볼 수 없었으며 전체가 남자들이었고 연화대 위에 단정하게 앉아서 염불을 하고 있었다. 관세음보살님께서 이곳은 6시간으로 나누어 수행정진하는데 2시간은 염불하고 2시간은 참선하며 2시간은 휴식한다. 현재는 염불하는 시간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우리들이 중앙의 어느 한 층에 들어가 보니 그들은 양쪽으로 나란히 앉아 좌우 서로 마주 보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종치는 소리와 목어를 치는 소리만 들릴 뿐 실물은 보이지 않았다. 그들은 매우 아름다운 방석에 앉아 있었으며 한 분의 대보살님께서 중앙에 앉아 그들을 지도하고 계셨는데 대보살님께서 발하는 밝은 빛 가운데에서 수많은 화신 부처님들이 출현하여 그 모습이 마치 아미타 부처님의 광명 가운데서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수억의 화신 부처님들이 출현하신 것과 흡사하였으며 염불을 잘하는 사람들의 머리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었는데 그 광명 속에도 역시 수많은 화신 부처님들께서 계셨다. 그리고 여러 종류의 새들이 탑 꼭대기에서 혹은 법당 안에서 이리저리 날아다니며 함께 염불하고 있었는데 조금도 혼란스럽지가 않았다. 탑 안에는 각종 구슬등과 유리등이 모두 빛을 발하고 있었으며 둥근 공처럼 생긴 공등은 스스로 이리저리 움직이며 여러 가지 빛을 발하고 있었다. 한마디로 이곳의 경계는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으며 상상한다는 것조차도 어렵다. 연화탑은 시방에 두루하신 모든 부처님들께 공양을 올릴 수도 있는 곳이었고 모든 것을 이곳에 집중하면 화장세계와 일체중생, 일체 부처님과 성현을 모두 볼 수도 있는 곳이었으며 또 백천만억의 모든 불국토를 하나하나 앞에 나타나게 하여 볼 수도 있는 곳이었다.